잘했다, 잘했다.
야, 잘 나왔어, 근데.
어, 뭐 언제 이렇게 이쁘게 찍었어?
이거 하나랑.
개잘 찍었네. 영진이 잘 찍네. 선수는 선수 많이 찍어봤나봐.
선수야, 이지랄. Good morning. 부산 왔으니까 진짜 세계적인 떡볶이가 있대. 전 세계적으로 여기 부산에서 먹는 떡볶이 있는데 그 집 한번 가보려고. 커피 누나가 얼굴 좀 보여달래. 아, 나 너무 못생겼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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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끄랑. 아, 너무 깨지지 안 씻어가지고. Good morning. 뭐하냐, 쟤? 왔어? Good morning.
아니, 잠시만. 왜 이렇게 잡고 있어, 각도를.
어, 오자마자 찡찡대, 이씨. 야, 솔아. 모닝 비키니 한번 가야지.
죽여버린다.
아니, 왜, 아니, 모닝 비키니 가야지. 야, 너 진짜 개편하게 입었다. 존나 부럽다고.
아! 바꿔 입을래?
어, 나 이 청, 야, 청남복 맞춰보면 안 돼?
싫어. 아, 입어볼래?
어, 나, 난, 난 딱 맞을 듯. 어때? 섹시?
왜 안에 아무것도 안 입었어?
아니, 없지. <clears throat> 즐거웠다. 안녕, 얘들아.
안녕, 숙소 안녕.
여러분들, 진짜 여기 떡볶이집 진짜 유명한 곳이래요. 내가 먹어보고 진짜 솔직 평가 진짜 갈게. 야, 머리 자르고 갈래? 야, 드라이 할까, 얘들아?
부산 스타일로 해달라 그래.
어째 시간, 시간 지금 남어, 형들. 머리 감고 부산 스타일로 스타일링 한번 해달라고 할게. 안녕하세요. 지금 되나요? 어, 예약을 못했는데.
아, 지금 예약이 뒤에 손님이 예약이 다 계셔가지고.
아, 안녕히 계세요.
네, 다음에 오겠습니다. 다음에 예약하고 오자, 오빠.
혹시 지금 헤어 되나요? 아, 지금 안 돼요? 알겠습니다. 김경숙 헤어.
아, 땀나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오야! 김경숙 헤어, let's go. 머리 먼저 감으면 될까요?
아, 천국이다, 진짜. 어, 또 여기 내 자리 있네?
어디서 어디서
저요? 저 어디서 왔을 것 같아요?
서울서 온 것 같은데?
어, 맞습니다.
응.
연예인이에요, 연예인.
아, 왜 그래?
아니 그래 면이 좀 있어요 지금.
예?
면이 면이 좀 있다고요.
그쵸?
여, 아, 이게 왠지 느낌이 있더라고요.
했습니다. 유튜브랑 아프리카 다 해요.
연예인들 많이 다녀갔어요.
아, 맞죠? 그럴 것 같아요.
어, 얼굴이 화면이 너무 잘 바뀌었는데.
아, 감사합니다.
그쵸?
어, 사진이 너무 잘 바뀌었어요.
너무, 얼굴이 너무
어, 잠깐만.
주방을 앉으세요.
작죠?
어, 네, 사장님.
어, 영광이네 오늘.
어, 제가 더 영광입니다, 사장님.
어,
어떤 스타일로 하지?
제가 이쁘게 할게.
아, 아, 아,
부산 최신 유행 스타일로 한번 가자.
어, 어,
사장님이 그냥 알아서 해주신대.
어.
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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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믿고,
알아서 하는 게 제일 이뻐요.
삼십 년 전통인데 믿어야지.
아, 믿고 가야지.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장님.
네.
이렇게 급, 급작스럽게 이렇게 길 따라서. 인정, 여러분? 벌써 트렌디하다.
앤디.
벌써 멋있어지고 있네? 아니, 재난 문자 떠가지고 꺼졌는데 계속 시청자 영 명인 거.
음.
와, 다시 지금 살려놨어. 저대로 요트 타면 되겠다, 오빠.
응, 너무 좋다.
<laughs> 오빠 그렇게 파마 하면 잘 어울리겠다.
아, 파마 너무 어울리지.
<laughs>
파마면 더 멋진데, 파마 하세요.
벌써 진짜 많아 보인다. 심지어 이쪽 <laughs>
아니, 인물이 달라 안 보이네.
아,
아이스크림. 약간 볼륨 전문이신가 보다.
볼륨 전문이 아니라 이게 좀 어울려. 탁 발라버리면 더 예쁘지.
왕관 앵무새 아니야? 머리 하나가 더 왔어.
아니, 파마야, 파마.
이 새끼 웃는다.
아, 눈, 아, 눈물 나. 아, 감동적이야 진짜. 아니 이게 하...
어, 이쁘다 머리. 이게 약간 윤기 있게 하려고 딱 맞죠?
음.
오.
향도, 향도 좋잖아요, 그죠?
오빠 절대 안 망가지겠다. 오늘 부산 바람 무조건 이겨내겠다.
음. 아, 이거 바람 많이, 어, 관리.
정성을 다해서 해주고 계세요 지금.
아, 감사합니다 사장님.
만나서 반가웠어요.
아, 감사합니다 사장님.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머리를 맞췄습니다. 일단 기분 전환을 제대로 하셨죠? 아, 왜 까먹어? 계속 들어가가지고 미용실에. 오빠 어떡하면 좋아 진짜. 머리 어떡해 진짜. 다운펌 해놨는데 일부러. <laughs> 어?
조용해. 김평숙 사장님 해주신 머리야.
맘에 들어? 오래 뭐.
오, 야, 지나가시는 아주머니 내 머리 보고 우와 우와 막 이게 좀 잘 먹히나 봐.
어. 아 진짜? 다 쳐다본다. 인정?
아, 진짜로. 어, 진짜.
오빠 이거 가서 주문해야 돼.
와, 여기가 여러분들 진짜 맛있다고 해서 와왔는데,
네, 나왔어요.
와, 머리 깜짝이야. 나 아닌 줄 알았어. 어, 예, 맞습니다.
맞아요?
네. 아, 머리 머리 A세트 하나만 주시겠어요? 저 머리 어때요 오늘? 저 머리 딱 하고 왔거든요.
어, 그러니 그래서 다른 사람인 줄 알았어요. 원래 머리가 더 네.
아, 정말요?
깜짝으로 맛있게 드세요.
아, 머리 때문에 못 알아보셨구나. 네. 아니, 떡이 이게 엄청 커, 형들. 손만 하다니까. 어.
오빠 진짜 월클이네 진짜.
왜?
어? 머리 보고 싶어져. 막 이러는데.
굉장히 맛있대요. 와.
내가 진짜 여러분 저도 깜짝 놀랐어요 먹고.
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못 참겠다, 대답이야.
개빡쳤다 얘들. 오 미쳤다 간지 여러분. 지금 다 풀렸어요 여러분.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들. 와, 미쳤어.
맛있지? 진짜 맛있다니까?
진짜 쫄깃쫄깃해.
진짜 떡이 진짜 쫄깃쫄깃해요 여러분. 모르겠어요.
우와.
진짜 맛있다니까 여기 진짜 그냥. 아 문토스트 먹으러 갈래?
오! 좋다!
인정?
좋다, 좋다. 문토스트 무조건 먹어야 된대, 여러분들.
맞아.
음.
이거 먹고 문토스트 딱이다 코스.
문토스트 먹자. 오, 딱 좋다, 맞지? 너무 배부르게 먹으면 안 돼.
그래.
저 진짜 잘 보고 있어요.
아, 정말요?
네.
어.
사인 하나 해드려.
사장님 해달래.
아 진짜? 와 리액션 대박이다.
완전 연예인, 연예인.
야, 이거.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와, 리액션 미쳤다. 저 월클의 뿌듯함 보이죠?
아, 매번 있는 일이 뭘 뿌듯해.
날씨 좋아요.
나 반팔 입고 있다니까 얘들아.
반팔 입고 미, 머리도 하고 진짜 기분 오지게 내고 있어 지금.
진짜 힐링 제대로 하는 중. 아, 찾았어.
진짜로?
문!
오, 진짜네?
문, 문, 문. 오케이.
금프레임 스타일.
어, 안녕하세요.
어, 맛있겠는데?
응.
부침개 안에 넣으면 맛일 것 같아요.
우와, 물티슈까지? 어, 감사합니다. 오, 뭐야.
이거 안 먹었으면 진짜 후회할 뻔했다, 얘들아.
짠. 아, 짠이랜다.
짠!
<laughs> 컵이다 보니까 이거 당연히 짠이 나오네. 자, 먹어볼게요, 여러분들, 진짜로.
와, 진짜 방금 웃겼다.
와, 빵이 여러분들 진짜 바삭바삭하고, 솔직히 나는 특이한 맛은 아니고 소스의 정석.
음.
진짜 맛있어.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내려가자. 오르막길이야.
어?
형님들 이거 커피랑 초콜릿이고 밥 먹을 때까지 기다리고
어, 감사합니다. 오. 어? 우와. 아, 진짜요? 아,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사진 더 찍어드려.
고맙습니다.
사진 한.
어, 사진. 하나, 둘, 셋. 야, 우리 인생네컷 한번 찍자. 안 되겠다. 야, 우리, 야, 뭐 쓸래?
아, 이거 괜찮다. <laughs>
아, 지는 존나 이쁘고 공주 같은 거고 나는 이상한 거 치우고 진짜.
잘했다, 잘했다.
야, 잘 나왔어, 근데.
어, 뭐 언제 이렇게 이쁘게 찍었어?
이거 하나랑.
개잘 찍었네. 영진이 잘 찍네. 선수는 선수 많이 찍어봤나봐.
선수네, 이지랄. <laughs> 야, 우리 잘 나왔다, 얘들아.
진짜? 귀엽다, 귀엽다.
진짜로. 아니, 이 힐링이 끝난다는 생각하니까 점점 갑자기 우울해졌어. 봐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안녕.